안녕하세요. 원포인트 황대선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일 수요일 오전, 혹시 노트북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오늘 정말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 개의 제품 모두 카드 할인 혜택이 적용되는 특가 상품만 골라왔거든요. 여러분께 딱 맞는 현실적인 가성비 노트북들로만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이 왜 노트북 사기 좋은 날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월초 여러 카드사의 할인 혜택이 살아있거든요. 국민카드, 삼성카드, 롯데카드는 물론이고 신한, 하나, 비씨, 현대, 우리 농협카드까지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어요. 할인율도 제품마다 팔 퍼센트부터 십오 퍼센트까지 정말 다양하고요. 특히 오늘 소개할 제품들은 재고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빠르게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럼 오늘 제품들을 어떤 기준으로 선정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당연히 할인 적용 후 실제 결제 가격을 기준으로 했어요. 정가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잖아요. 두 번째는 여러분이 실제로 필요한 스펙들이에요. 멀티태스킹, 화상회의, 문서 작업, 그리고 가끔 하는 게임까지 모두 고려했습니다. 세 번째는 가격대별로 정말 최고의 효율들을 보여주는 제품들만 골랐어요. 그냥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낸 돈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걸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오늘 제품 바로 살펴보죠. 레노버 싱크북 십육 젠 세븐 에이알피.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노버 싱크북 십육 젠 세븐 에이알피입니다. 정가가 구십구만 구천 원인데 할인받으면 팔십팔만 구천이백 원으로 구입할 수 있죠. 국민 삼성 롯데카드로 결제하시면 팔 퍼센트 할인에 삼만 원까지 추가로 빠져서 팔십오만 원대로 떨어져요. 백만 원의 노트북을 이 가격에 가져갈 수 있다니 정말 괜찮죠. 이런 할인 기회는 정말 흔하지 않거든요. 이 제품의 핵심 스펙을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로 팔 코어 십육 스레드라서 멀티태스킹이 정말 부드러워요. 엑셀 여러 개 띄우고 파워포인트 돌리면서 유튜브 틀어놔도 끄떡없어요. 크롬 탭 여러 개 열어놔도 여유로운 성능이에요. 디디알파이브 십육 기가 램이 기본 장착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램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요즘 온보드 램이 대세인데 이 제품은 슬롯을 제공해서 나중에 삼십이 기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이게 정말 큰 장점이거든요. 지피유는 에이엠디 라데온 육팔공 엠 내장 그래픽이에요. 내장 그래픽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평소에 활용하는 용도라면 전혀 문제 없거든요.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의 추가 슬롯도 있어서 저장 공간 확장도 가능해요. 에스에스디 하나 더 달아서 일 테라로 늘릴 수도 있고요. 화면은 십육 인치 더블유엑스지에이 해상도의 삼백 니트 밝기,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색재현율이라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같은 그래픽 작업도 충분히 써볼만해요. 색감이 정확해서 웹디자이너나 마케터분들한테도 괜찮아요. 삼백 니트면 실내에서 쓰기엔 충분한 밝기고요. 배터리는 칠십일 와트시로 사무 작업에서 쓰기엔 충분한 용량이에요. 유에스비-C 포트가 두 개나 있어서 듀얼 모니터 세팅도 가능하고 유에스비 피디 충전도 지원해요. 재택근무할 때 집에서 큰 모니터 두 개에 연결해 쓰시면 정말 편할 거예요. 멀티 디스플레이 환경에서 업무 효율이 확실히 올라가거든요. 무게는 일 점 칠 킬로그램이라 십육 인치 치고는 나쁘지 않은 무게인데 솔직히 손으로만 들고 다니기엔 조금 무거우니까 백팩 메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전형적인 가성비 사무용 업무용 노트북이에요. 특히 컴퓨터 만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나중에 셀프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께 딱이에요. 뒷판 뜯어볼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 램도 삼십이 기가로 늘리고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 추가할 수 있거든요. 화면 스펙이 정확해서 디자인 작업도 가능하고 롤이나 에프씨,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도 돌릴 수 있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가능성과 확장성을 생각하면 이 가격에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한번 사면 꽤 오래 쓸 수 있는 노트북이거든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십오 에이알피 텐. 두 번째 제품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십오 에이알피 텐이에요. 정가 백육만 구천 원에서 할인가 구십삼만 구천오백오십 원. 여기서 국민 삼성 롯데카드로 결제하면 십오 퍼센트 할인에 육만 원까지 추가로 빠져서 팔십칠만 원대까지 떨어져요. 할인율이 첫 번째 제품보다 훨씬 좋죠. 계산해보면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할인받는 셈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공지가 있어요. 이 제품은 오전 기준으로 재고가 단 한 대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 중에 누군가 한 분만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면 정말 빨리 결정하셔야 해요. 고민하는 사이에 다른 분이 가져가실 수도 있거든요. 스펙을 보면 첫 번째 제품과 거의 형제 같아요. 씨피유는 똑같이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램, AMD Radeon 육팔공 엠 그래픽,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예요. 성능적으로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삼백 니트 밝기에 에스알지 백 퍼센트 색재현율도 동일하고요. 그럼 뭐가 다르냐고요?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화면이 십오 점 삼 인치로 영 점 칠 인치 더 작아요. 크게 체감되진 않지만 조금 더 컴팩트한 느낌이죠. 두 번째는 램이 온보드 방식이라 교체가 안 돼요. 십육 기가로 평생 써야 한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는 추가 저장 슬롯도 없어서 에스에스디 추가도 못해요. 오백십이 기가가 전부인 거죠. 하지만 네 번째 차이점은 장점이에요. 무게가 일 점 오칠 킬로그램으로 백삼십 그램 더 가벼워요. 백삼십 그램이면 스마트폰 하나 정도 무게거든요. 이 제품은 업그레이드 계획 없이 그대로 쭉 쓰실 분들께 추천해요. 복잡한 건 싫어, 그냥 사서 바로 쓸래 하시는 분들께 딱이거든요. 받자마자 바로 활용하시면 되는 스타일이에요. 업그레이드보다는 완성도에 집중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가 십육 대 십 화면 비율이에요. 일반적인 십육 대 구보다 세로가 조금 더 긴 거죠. 화면을 좌우로 나누어서 작업할 때 정말 편해요. 왼쪽에는 엑셀, 오른쪽엔 파워포인트 띄워놓고 작업할 때 훨씬 넓은 작업 공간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웹브라우저랑 메모장을 함께 쓸 때도 마찬가지고요. 업무 생산성이 확실히 올라가겠습니다. 특히 문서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화면 비율이 정말 유용해요. 배터리는 칠십 와트시로 첫 번째 제품과 거의 비슷하고 유에스비-C 포트도 두 개 있어서 충전이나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도 문제없어요. 무게가 일 점 오칠 킬로그램이니까 손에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고 화면도 십오 점 삼 인치라 절대 작지 않아요. 십삼 인치나 십사 인치에 비하면 확실히 넓은 화면이거든요. 카페나 도서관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이동이 잦은 직장인분들한테는 이런 휴대성이 정말 중요하죠. 특히 지금 스펙 그대로 삼, 사 년 쭉 쓰실 분들께는 첫 번째 제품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가격도 더 저렴하고 휴대성도 더 좋거든요. 다만 재고가 한 대뿐이니까 정말 빨리 결정하셔야 해요. HP 빅터스 십육 에스 일공칠사 에이엑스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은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 HP 빅터스 십육 에스 일공칠사 에이엑스는 본격 엔트리 게이밍 노트북이거든요. 앞에 두 제품이 사무용이었다면 이 제품은 게임까지 제대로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제품이에요. 정가 백칠십사만 구천 원에서 할인가 백오십구만 천오백구십 원. 여기서 카드 할인 받으면 더 떨어져요. 국민삼성 롯데카드는 십 퍼센트 할인에 십오만 원까지, 신한, 하나, 비씨, 현대, 우리 농협카드는 팔 퍼센트 할인에 십일만 이천 원까지 빠져서 백사십만 원대까지 가능해요. 스펙이 정말 무시무시해요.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인데 앞에 두 제품보다 한 세대 최신이고 십육 탑스 에이아이 엔피유까지 들어있어요. 요즘 AI 노트북 트렌드에 딱 맞죠. 챗지피티 같은 건 온라인이지만 로컬에서 돌릴 수 있는 가벼운 AI 모델들은 이 엔피유로 처리할 수 있어요. 이미지 생성이나 텍스트 처리 같은 간단한 AI 작업도 로컬에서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진짜 핵심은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예요. 티지피 백이십 와트라서 제대로 된 게이밍 성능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발로란트, 롤 같은 게임은 당연히 돌아가고 배그나 옵치도 편하게 돌려보세요. 사펑이나 몬헌, 옵스킬 같은 무거운 게임들도 옵션 조절하면 문제없어요. 화면도 완전 다른 급이에요. 십육 점 일 인치 큐에이치디 해상도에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이거든요. 백육십오 헤르츠는 게임할 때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게 해줘요. 특히 에프피에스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고주사율이 정말 중요해요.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색재현율도 지원하니까 색감도 정확하고요. 램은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고 교체 가능해서 나중에 삼십이 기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게임 말고 작업도 하고 싶으시다면 삼십이 기가 정도는 있어야 여유로우니까요. 아쉬운 점은 에스에스디 추가 슬롯이 없다는 건데 오백십이 기가만 써야 해요. 게임 용량이 요즘 워낙 크다 보니까 외장 에스에스디 하나 정도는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본체 무게는 이 점 삼일 킬로그램이라 들고 다닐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집이나 사무실 데스크탑 대용품으로 생각하세요. 그리고 쿠팡에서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해서 게이밍 노트북 특성상 발열이나 부하가 커도 안심이에요. 이 제품 오전 기준 재고 세 대 남았고 이 가격에 알티엑스 사공육공 노트북이라면 꽤 괜찮은 선택입니다. 카드 챙겨서 빨리 결정해보세요. 이 정도 스펙이면 이, 삼 년은 게임들 문제없이 돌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오늘 할인 혜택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싱크북은 국민 삼성 롯데카드로 팔 퍼센트 할인에 삼만 원까지, 두 번째 아이디어패드 슬림은 같은 카드로 십오 퍼센트 할인에 육만 원까지예요. 세 번째 빅터스는 국민 삼성 롯데카드로 십 퍼센트 할인에 십오만 원까지, 신한, 하나, 비씨, 현대, 우리 농협카드로는 팔 퍼센트 할인에 십일만 이천 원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구매하실 때 주의사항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카드 할인은 보통 십 일 이전에 끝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미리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재고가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상태니까 결정하셨으면 빨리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일 수요일 오전 오늘 세 가지 제품 어떠셨나요? 사무용으로는 싱크북이나 아이디어패드 슬림 중에서 고민해보시면 되고, 게임도 함께 즐기고 싶으시다면 빅터스를 추천드려요. 재고 부족한 제품도 있으니까 꼭 재고 확인해 보시고요. 내일 영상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고사양 고성능 노트북을 모아볼 예정입니다. 더 좋은 제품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들 늘 고맙습니다.